자, 사인 좀 보세요. Facilities closed 라고 써 있고 그 밑에 use at your own risk. 공원에 들어갈 수는 있지만 여기에 된 시설물들은 이용할 수 없다는 얘기고, 공원 지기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안 내다보고 있네요. 비어있나? 오케이. 아무튼 들어가 봅니다. 숲이 보이죠? 재밌는 건요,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는 나무는 산속에만 있는 걸로, 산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었죠. 그런데 오래전에 70년대 말쯤 됐나? 제가 독일에 구경을 간 적이 있는데요. 오케이. 아, 길 못 들어가게 막아놨구나. 그리고, 네, 가고, 저기에 뭐라고 써 있느냐 하면은 Willows Walk Trail이 돼 있습니다. 써 있습니다. 오케이. 어허허. <laughs> 쏘리. 저기서 공원 관리자가 나온 것 같습니다. Hi.
So, parks are still closed, but you can walk through them.
Yeah, where can I park?
I gotta take off out of here in half an hour, so if you're gonna be longer than half an hour, just at the front gate. You can walk.
Just walking through and okay.
Okay, yeah, just at the front gate, outside that gate there.
Okay.
You can walk on in and do whatever you want.
Okay, thank you.
No problem.
Okay. 여기 공원 관리인이 주차를 저 문 밖에다 하랍니다. 입구 밖에. 오케이. 다시 나가고 걸어 들어와야겠지요. 오케이. Outside the gate. Gate가 어딨냐.
게이트가 여기 있고 주차를 어디다 하느냐가 문제인데, 오케이, 일단 오케이, 여기쯤에 주차하면은 되겠죠? 오케이, 여기쯤에 주차를 해놓고, 오케이, 여기도 뭐라고 써 있는데 두고 보자, 읽어보자. 안 보이네. Captain 윌리엄 프란시스 1752-1814, 어떤 사람을 기념하는 공원인가 봅니다. 오케이, 여기서 땡 끝.